일주일 전에 창틀 누수로 문의를 주셨는데요. 오늘 이제 드디어 일주일 만에 여기 현장 방문을 드리게 됐습니다. 여긴 2층인데 창틀 내부에 이렇게 이제 빗물이 스며들어서 얼룩이 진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사시는 분 얘기로는 비가 올 때만 물이 새고 비가 안 올 때는 물이 안 샌다고 해요. 그래서 수도 배관이나 난방 배관의 누수는 아닌 걸로 확인이 되고요. 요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실리콘 균열에 의해서 빗물이 들어오면서 창틀 쪽에서 수분이 위로 올라가는 모양을 띠고 있어요. 위쪽에서 누수로 인해서 습기가 흘러내린 것이 아니고 빗물이 시멘트를 타고 번지면서 생긴 자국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창틀 외벽을 봤을 때는 여기 인테리어 해주신 사장님이 전에 이제 해주신 분이 물이 새서 지금 실리콘하고 발수제를 발라놓은 상태로 지금 깨끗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다른 세대들 창 샤시도 확인을 했는데, 실리콘들이 전부 부식이 되고 갈라지고 터져서 그 사이로 빗물이 침투가 돼서 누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사진에서 자세히는 안 보이시겠지만 균열이 발생을 해서 그 틈으로 누수가 발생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 옥상인데요. 옥상 우수관 쪽은 지금 방수층들이 다들 균열들이 있어서 지금 저렇게 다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우수관마다 다 똑같은 상황입니다. 배수도 제대로 되지 않는 상황이고요. 저렇게 방수층들이 다 떠 있어요. 들떠 있기 때문에 비가 오면 저 안으로 빗물들이 고이게 됩니다. 그래서 물주머니가 되고요. 그 물들이 결국은 아래층으로 흘러내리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우레탄 방수층들이 벗겨져서 없어진 상황이고요.
여기는 정말 심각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균열도 심하지만 아예 구멍이 나서 비가 조금만 오더라도 이런 것들이 다 건물 내부로 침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심각하네요, 여기는. 어쨌든 여기는 뭐 옥상이 대략 한 40평 정도 나오는데, 지금 이제 여러 가구가 살다 보니 같이 협의를 해서 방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우선은 이제 옥상 방수는 밀어두고요. 각 세대별로 창틀 실리콘 틈을 타고 들어오는 빗물은 각 세대별로 이제 따로 공사를 하셔서 해결하시면 큰 문제는 없어 보이는 현장이었습니다.